팔십구 번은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이 곡선 위에 저 점이 있다는 얘기잖아. 근데 그때 그곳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육 엑스 플러스 b다. 그 말은 얘를 이 곡선에 넣어서 대입해서 식 하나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 곡선을 미분한 다음에 x좌표를 넣은 게 접선의 기울기인데 그게 육이죠. 네. 그러면 a가 구해질 거고, 그 a를 여기에 넣어서 이 직선에 대입해주면 b도 구해지지 않을까? 네. 그렇게 한번 풀어봐요.